오늘은 신용회복위원회의 대표적인 제도인 개인채무조정 워크아웃 지원 시에 조정할 수 없는 채권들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김용호 심사역입니다. 오늘은 신용회복위원회의 대표적인 제도인 개인채무조정 워크아웃 지원 시에 조정할 수 없는 채권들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채무조정은 상환유예, 이자율 조정, 상환기간 연장, 원금 감면 등의 방식으로 기존의 약정을 새롭게 바꾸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신용회복위원회는 신속채무조정, 이자율 채무조정 등을 통해서 이자율을 조정하고 상환기간을 늘리거나 개인 채무조정을 통해서 이자를 완전히 감면하고 기간을 늘려서 상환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물론 상환이 어려워지셨을 때 상환 유예를 지원받거나 상환기간을 다시 한번 늘리는 이러한 재조정도 지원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신용회복위원회의 채무조정 지원 시에 조정이 불가한 채권들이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담보부 채권, 의결권 불가 채권, 협약의 채권이 되겠습니다. 먼저 담보부 채권입니다. 담보부 채권은 흔히 알고 계시는 부동산, 자동차 담보대출, 차량 할부 등이 이에 해당됩니다. 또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는 햇살론, 또 이러한 담보대출에 속하는데요. 햇살론은 보증서 담보대출로 채무 불이행 시에 보증기관인 서민금융진흥원, 지역신용보증재단 등이 대신해서 돈을 갚는 대위변제를 하는 그러한 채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담보대출들은 담보권이 실행되기 전에는 조정이 불가합니다. 부동산이나 차량은 공매, 경매, 말소 등으로 처분이 된다면, 그리고 햇살론과 같은 보증서 담보대출은 대위변제, 이 보증기관이 돈을 대신 갚는 행위로 담보권이 실행된다면 조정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의결권 불가채권입니다. 신용회복위원회는 채권금융회사의 과반수 이상의 동의를 필요로 하는데요. 이러한 동의를 행사할 수 있는 권리를 의결권이라고 합니다. 이런 의결권 자체를 행사할 수 없는 채권을 의결권 불가채권이라고 하는데요. 대표적으로 채권금융회사의 자체 재원이 아니라 외부의 기금을 지원받아서 대신해서 대출을 하는 정책자금 대출 등이 예로 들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비협약 채권, 위원회와 협약이 되어 있지 않은 채권입니다. 이러한 채권들을 비협약 채권, 협약 외 채무라고 하는데요. 위원회와 신용회복 지원 협약에 가입되어 있지 않은 개인 채권자, 미등록 대부업체, 국세, 지방세, 건강보험료, 통신요금, 렌탈료 등이 이에 해당되겠습니다. 간혹 대부업체 채권은 아예 조정이 안 되는 줄 아시고 오시는 분들이 있으신데요. 아닙니다. 위원회는 6,500개 이상의 금융회사 협약이 되어 있고 이 중에는 수많은 대부업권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내가 들고 있는 채무가 위원회와 협약이 되어 있지 않은지 확인하기 위해서는 금융감독원의 등록대부업체 통합조회를 하시면 됩니다. 등록대부업체 조회에서 등록기관을 전체가 아닌 금융감독원으로 변경하시고 조회를 하면 짜잔! 이렇게 협약 가입 기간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중도에 협약을 탈퇴하는 경우도 있고 변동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가장 신속하고 정확하게 확인하기 위해선 신용회복위원회의 대표번호로 문의해주세요. 자, 오늘은 채무조정 지원관에 조정이 불가한 채권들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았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내방시에 내가 들고 있는 대출이 조정이 가능한지 불가한지 미리 알고 계시다면 상담이 훨씬 수월하겠죠? 또 대출을 받으실 분들은 위원회 협약이 되어 있는지 혹은 등록되진 않은 대부업체는 아닌지 이미 알고 계시다면 불법 사금융 피해를 줄이시는데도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불이 나면 119, 도둑이 들면 112, 연체가 발생하면 아참! 한 가지 더! 최근 제도권 금융에서 대출이 어려워지면서 대부업권을 찾아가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현재 정부에서는 불법 사금융 피해를 입으신 분들을 대상으로 채무자 대리인 무료 지원 사업을 지원하고 있으니 신용회복위원회와 금융감독원에 문의해주세요. 안녕!